자, 여러분들 뽑아 뽑기는 홍성오빠입니다. 아, 오늘 뽑을 거는 스마일 스토리 밀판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은 집게발이 네 발, 여기는 세 발, 대신 고무가 다 끼워져 있고 여기는 고무가 두 개밖에 안 끼워져 있습니다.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요 빵아 요런 거 네모난 박스 이런 거 들기 좀 어렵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선물 상자가 근데 이거 보이지가 않네. 그냥 얇은 기둥 피피거든요. 저기 마리오 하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요 네 발짜리로 들기에는 훨씬 어렵지 않을까. 다른 상품하고 붙여서 같이 잡아야 좋더라고요. 그럼 오늘은 이쪽 왼쪽에서, 지난번에도 이쪽에서 했었거든요. 요 왼쪽에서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. 상품은 요거 두 개, 그 다음에 요거 이런 거, 이런 거. 근데 아마 한 절반은 이쪽에 있을 거라서 뭐 뭐가 이쪽에 있는지 모르겠어요. 랜덤이라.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천 원, 오천 원에서 열두 판이기 때문에 뭔가 선물함이 하나도 안 보이냐 근데. 일단 잘 들으면 백 퍼센트 가져가긴 해요. 놓진 않는데. 어? 저거 아직도 안 뗐네? 요 가운데 있는 이 브라우니 이거 제가 지난번에 올린 거거든요. 테이프가 붙어 있었던 건데 저거 안 떼셨네? 옆탑 일단 초반에 좀 있어야 되고. 어, 쟤 어, 저것 때문에 해야 되나 모르겠네 이거. 약간 약간 다분히 고의적인 것 같기도 하고. 저거 안 떼면 골치 아픈데. 아직은 뭐 들을 물건이 좀 있으니까 괜찮긴 한데. 요 앞에 하나 보이시죠? 요쪽. 요거 요거. 요게 선물함. 안에 키밖에 안 들었어요. 무게는 없고. 그냥 다른 거랑 좀 같이 들어야 잘 들리고 단독으로 들으려면 쉽지 않아요. 좋아, 같이 들어. 그래.
십 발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. 아! 이 빵화가 무게가 생각보다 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쿵 하면 흘려요. 얘가 힘이 약한 건 아닌데 얘네 위주로 좀 올려야 돼. 브라우니. 그거 아니면 스미코그라시나 아니면 이거 육각 캡슐. 어, 선물함 한두 개 빼, 어? 끝났네. 아, 오천 원 더 넣고요. 선물함이 밖으로 떨어지진 않겠는데 너무 구석에 붙었다 지금. 나머지 선물함 어딨나 보이지도 않네 이거. 이게 세 발짜리는 이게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 조준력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어? 확실히 이런 거 잡을, 잡을 때는 네 발짜리가 좀 더 안정적이긴 한데 저 고무 없는 게 좀 커가지고 이쪽 선물함이 안 보이냐 딴 데는. 아, 오천 원 더 낼게요. 아! 아, 이런 거 피피 밑에 받쳐서 잡고 들어야 돼. 아, 선물함 떨어졌네. 요거 귀엽던데, 요거. 슬리퍼 키링. 어, 요거, 요거. 어, 선물함이 안 보이지? 어디에 박혀있길래?
여기 이제 살짝 턱이 있거든요. 요거가 이게 한 번에 막 출렁할 때 막 확 쏟아지고 그래요. 빵알을 치우긴 해야 되는데, 어, 저 구석 난리 났다 지금. 한 판에 오백 원이라 뭐 큰 부담은 없습니다. 꼭 뭐 선물함 뿐 아니고 이런 잡화들도 나오기 때문에. 어, 오천 원 더 넣을게요. 오늘은 선물함이 오른쪽에 많이 있나? 왜 안 보이지? 오, 좋아. 터졌다. 오, 선물함 언제 여기까지 왔어? 오, 선물함 떨어졌고. 제발 안정적으로 좀 가. 아. 오, 이상하네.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, 지금? 왕창 쏟아져라. 그렇지. 여기 확 떨어지겠다, 이게. 그렇지. 자, 이만 원밖에 안 했는데 이따 키링 같은 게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 선물함. 요, 요거, 요거. 파, 일단. 어?
요거 하나만 딱 더 뽑고 집밥. 꺼내, 꺼내. 그렇지. 좋다. 사뿐히 놔. 그래요. 어, 저 떨어졌는데? 테이프? 쟤까지는 뭐 무난하게 나오겠네요. 자세도 잘 잡혔고. 오천 원만 딱 더 넣겠습니다. 일 회 남아가지고. 뭐야, 떨어졌어? 이 세 발짜리는 요거 캡슐 잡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캡슐 잡는 거는 네 발이 확실히 안정적이야. 야구 뽀로로. 하나 떨어지고요. 밀어주는 거는 뭐 굉장히 정직합니다. 이거 분명히 못 들을 텐데 이거. 어? 혹시 몰라? 오, 좋아. 아, 테이프 붙은 거 저 위로 올라갔구나. 저 녀석. 아, 네 판밖에 안 남았네. 이제 오천 원 더 넣으면 삼만 원인데? 이 안에 딱 끝을 봅시다. 선물함이 안 보여. 나머지는 어디 있는지. 저기 있다, 저기. 지금 요쪽 아래. 오파! 야, 또 쟨 저거 왜 이렇게 섰니 또?
어? 저건 또 어디 꼈나봐. 아, 뭐 맨날 이렇게 이상하게 해야 돼.
오,
어, 큰일 났네.
왜 이렇게 못 들어?
저기 안 내려오고 또 방해하네. 어, 참. 야, 이거 떨리게, 떨어지겠다, 이거. 어, 야, 저쪽으로 던져. 잡을 게 하나가 귀한데, 지금. 아, 어쩔 수 없이 오천 원 더 넣어야 되겠네요. 아, 저 괜히 올렸다, 저거. 아까 라인 프렌즈 저거.
안 힘들다, 이거.
아, 저기 막고 있구나.
저 밀판 속에 뚜껑이 들어가 버렸어.
어,
초파. 에헤. 잡아.
저기, 아, 누워지면 밀어.
야, 이 들을 게 없는데 큰일 났네. 선물함 지금 여기 있거든요, 여기. 거의 목전인데 사 회밖에 안 남았어, 지금.
어허. 오, good, good, good.
와,
아주 나이스합니다.
와.
자, 막타. 이제 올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포기해야 되겠다. 자, 열쇠 두 개. 그리고 나머지 이제 키링 같은 것들 굉장히 많이 나왔죠? 에프 육, 에프 이. 아, 요거
파티.
전구. 에프 육 이거네. 아, 스마트폰 거치대. 어, 좀 좋은 게 오늘 옆에 있나봐. 아니면 저 밑에 있었던 게 좋은 것 같은데. 이렇게 일단 두 개 뽑았습니다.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